안녕, 달콤이에요. 오늘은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데려왔어요. 롯데푸드 제품이고요. 여기 이탈리아 프리미엄 디저트 티라미수라고 적혀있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저는 마켓컬리에서 디저트 검색하다가 발견해서 구입해보았어요. 가격은 지금 세일을 하더라고요. 원래 가격은 2480원이었는데 세일해서 1488원이었어요. 그런데 한 개 주문은 안되고 3개 정도 구입해야 주문이 되더라고요. 요게 검색해서 찾아보니까 녹차 맛도 있고 쇼콜라 맛도 있고 고구마 맛도 있다고 하는데 마켓컬리에는 티라미수 맛만 있어서 요걸로 구입했고요. 평소에도 티라미수를 좋아해서 선택하는데 큰 무리는 없었던 것 같아요. 봅시다. 여기에 스푼이 있어요 라고 적혀 있는데 뚜껑을 뜯으면 스푼이 있나 보네요. 한번 뜯어볼게요. 짠, 요렇게 뚜껑에 여기 스푼. 이 부분을 자꾸 뜯으세요. 이 부분을 자꾸 뜯으래요. 뜯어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스푼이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단단한데요? 그리고 스푼도 여기 내려놓고 여기 보면은 보시면 제품 개봉 및 취식 시 코코아 파우더가 옷에 묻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하얀 옷을 입었는데 파우더가 묻으면 정말 난감하긴 하겠죠? 저는 검은 옷을 입긴 했지만 바닥에 흘리지 않기 위해 이거를 먼저 깔고 조심스럽게 열어볼게요. 짠! 짠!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 요렇게 코코아 파우더가 위에 뿌려져 있고요. 한번 스푼으로 떠볼게요. 이렇게. 짠! 보이시나요? 요거는 한번 입으로 쏙 들어가고요. 맛있다. 되게 부드러운데요? 다시. 짠. 자, 보여드리면 여기 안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 아래는 빵 시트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치즈 아이스크림이 들어가 있고, 여기 안에 여기 보시면 약간 시럽, 에스프레소 시럽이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예 치즈 아이스크림, 그리고 코코아 이거 올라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다시 한번 또 먹어보고 알려드릴게요. 맛있어요. 되게 맛있다. 티라미수 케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여기 아이스크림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아래에 요 부분 빵 시트도 들어가 있어서 식감을 더 좋게 해주는 것 같고요. 엄마. 그리고 여기 빵 시트와 아이스크림 아래 보시면 에스프레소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에스프레소 시럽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지 않고 적당히 들어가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치즈 아이스크림도 진한 치즈 맛이 아니어서 느끼하지 않았고 전반적으로 다 어울리는 맛인데요. 티라미수 케이크를 좀 시원하게 즐기고 싶다 라고 하면 요거 딱인 것 같아요. 맛있다. 약간 부드럽고 달달하고 약간 씁쓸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빵 시트도 있으니까 식감을 더해주기도 하고 맛있는데요? 조금 더 약간 땅땅 거렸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녹았네요. 네, 여기까지만 먹고 닫을게요. 리뷰하는 영상들은 제가 검색해서 보다가 맛있을 것 같거나 먹어봤는데 맛있었거나 댓글로 추천해주시는 먹거리들을 리뷰하고 있어요. 그리고 간혹 데이트 장소로 좋은 곳도 찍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티라미수를 찍어봤고요. 가격이 아까 얼마였더라? 1488원이었고 마켓컬리에서 라베스트 이탈리아 프리미엄 디저트 티라미수라고 치면, 그냥 라베스트라고만 쳐도 나올 거예요. 요거 한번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뿅.